백구십일 장 찬송드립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의 힘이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그 은혜와 그 인도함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오늘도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붙드시며 인도해 주시니 더욱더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송하며 이 시간 주시는 말씀 듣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께서 성도들의 한 사람 한 사람 삶과 마음과 생각을 오늘도 붙잡아 주시어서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며 하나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 뜻을 잘 분별하고 믿음으로 걸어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사업장, 직장, 자녀들 주께서 오늘도 붙들어 주시며 아버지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 수고와 땀의 결실들 맺게 도와주옵시고 가는 곳 하는 일들 만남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만이 아름답게 세워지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의 삶을 주께서 함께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학업이든 취업이든 또 결혼과 직장과 사업과 모든 삶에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군복무와 해외 유학과 또 꿈과 비전을 품고 준비하는 모든 길 위에 함께해 주시어서 강건케 하시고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명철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존귀히 쓰임받고 여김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녀들의 삶이 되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중고등부까지 수련회를 마치게 하심니 감사드리고 이제 이십이 일에 청년부 수련회를 이제 온라인으로 갔습니다. 주님, 주의 청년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저들의 삶을 위로해 주시며 새 힘 주시고 믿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께 붙들림 받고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자녀로 주의 신실한 제자들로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쓰임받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 찬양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며 아버지님 찬송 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할 때에 성령의 충만한 그 은혜가 임하고 아버지 하나님 소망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도록 큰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칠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말씀을 읽겠습니다. 칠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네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면, 이렇게 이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할 때에 어떤 유익이 있는지, 어떤 복을 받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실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말씀의 순종이 복을 받는 조건이 아니라 속량받은 우리 인간이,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우리 인간이 해야 할 마땅한 감사의 표현이고 또 그 의무가 바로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거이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또 덤으로 주시는 은혜, 이게 복입니다. 이거 했으니까 이만큼 주고 뭐 어떤 그런 보상 차원이 아니고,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이 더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복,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그 인애의 내용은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쭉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약속의 땅에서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다. 모든 질병을 멀리하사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이 약속의 축복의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하고 되고 확신을 또 가져야 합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 즐거이 그리고 순종하는 삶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자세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모습입니다. 이건 우리의 삶이 다 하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야 하는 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살아가야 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모세는 이제 가나안에 입성해서 정복 전쟁에 임하게 될 이 백성들을 격려하고 계십니다. 바로에 있는 민족들이 수가 많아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바로와 애굽에 어떻게 하셨냐? 그 하신 하나님의 일을 잘 기억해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너희들이 본 그 큰 시험, 기적, 기사, 강한 손, 편팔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어떻게 너희들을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해야 된다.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 모든 민족들에게도 그대로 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미 지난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고 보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삶에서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 걱정과 염려보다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지금까지 우리 삶을 돌보시고 인도해 주셨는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잘 기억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삶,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강하신 손과 그 편팔로 앞으로의 삶도 지금까지 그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을 보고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 두 가지. 하나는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분이다. 또 하나는 크신 하나님이 너희들 가운데 항상 함께 계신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상 숭배를 금지하는 명령. 이제 그 명령이 나오죠. 우상 소유 금지 명령이 나옵니다. 비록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그 이방인들이 섬겼던 신, 그 우상들 직접 섬기지는 않더라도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이제 승리하는 자가 취하게 되는 그 전리품, 그것으로 그들이 섬긴 그 우상들을 소유할, 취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그 우상 소유 금지 명령을 내립니다. 그것을 취해서 가까이 하다 보면 그것을 관심 갖고 그들의 그 우상 숭배에 빠져들게 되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것들이 너희의 올무가 돼서 걸려 넘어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십육 절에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이십오 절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나니, 올무에 걸려 올무가 돼서 걸려 넘어지게 될지 모르니 우상 소유하지 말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그 명령을 지금 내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내리시는 것은 그들에게 큰 벌을 내리시려는 목적보다는 우상을 멀리하고 스스로 그것이 주는 위험을 민감하게 파악할 수 있는 거룩함, 거룩성, 이것을 소유하라는 뜻입니다.
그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어제 살펴봤듯이 하나님의 성민으로서의 그 거룩함, 그 거룩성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이 거룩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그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우리 수요 찬양 예배, 오늘도 뜨겁게 기쁨으로 찬양하면서 말씀 듣고 기도하는 은혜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팔월 이십이일에 청년, 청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사랑해 주시고 이 수련회를 통해서 성령님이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위로해 주시며 새 힘을 우리 청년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정, 사업장, 직장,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치유의 은총 베푸시고 이 나라 이 민족과 북한 땅과 세계 열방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고 코로나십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저희들을 부르시고 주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드리며 말씀 듣고 새 힘 얻고 아버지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다시 한번 말씀 깨닫고 붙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신 그 거룩함, 거룩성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의 현장 속에 주님 붙잡아 주시며 수요 찬양 예배 가운데 성령님 임하시고 충만하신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오니 주님이 인도하시고 지키시며 다스려 주시옵소서.